와.
와.
네. 뭐야?
우리가 보이는구나.
네. 여러분들 죄송한데 물 한 모금만 마셔도 괜찮을까요?
고마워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나 물 있어.
물 있어? <laughs> 여러분들 목 나가지 마세요, 여러분들. 와.
아.
저희 뒤에도 다 보이시나요?
안녕.
다 보이시나요?
보이시나요, 뒤에?
점프 점프.
보이시나요?
와, 진짜 많이 오셨다.
사람이 너무 많이 계셔서 왼쪽 오른쪽에 계신 분들이 잘 보이실까요?
한번 왼쪽도 한번 가보시죠, 여러분.
좋아, 좋아, 좋아. 왼쪽, 왼쪽.
와우, 와우.
아, 잘 보이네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잘 보이군요.
LUN8입니다.
지금 뭐 이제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가시죠.
안녕하세요.
안녕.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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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보이시죠?
와, 너무 잘 보이는 것 같아요.
아유.
확실히
아, 좋아요, 좋아요.
네, 저희 다 중앙으로 가볼까요?
에너지가
근데 여기 재밌네. 뭔가 이제 비도 오니까 약간
여기 이렇게 비 오면서 무대하는 거 재밌는 것 같아요.
같이
여러분 목 다치시니까 너무 소리 지르시면 또 그러니까
우리 에너지
헐.
네, 보여드려.
좋습니다.
좋은데요?
좋죠.
저희 에너지를 보여드려야 되는데 에너지 파워, 에너지맨 준호 형이 한번 얘기를 해줘야죠.
그렇죠. 그렇죠. 여러분, 저희 LUN8 하면 에너지가 넘치지 않습니까, 여러분?
맞아요, 맞아요.
그러다 보니까 저희가 이제 마지막 곡이 남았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아, 네. 저희 마지막 곡은 Live in the Moment.
지금 너무 아쉬우니까 조금
아, 지금 아쉬우니까 좀 이따 설명드릴게요.
그럼 지금 비 오는 날 이렇게 고생해서 와주셔가지고 너무 감사드리고요. 저희 LUN8가 지금 청년의 날 행사에서 무대를 하고 있잖아요. 저희 LUN8가 청년에서 중년이 되는 그 날까지 꼭 <laughs> 지켜봐 주시고 함께 해주시길 바랍니다.
꼭 지켜봐 주셨으면 좋겠다 이런 말인 거죠.
꼭 그날까지.
꼭 그날까지. 오래오래 봐요 진짜.
이제 마지막 곡 소개하고 보여드리고 갈게요.
아, 네. 그럼 제가 소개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희 마지막 곡은 Live in the Moment라는 곡인데요. 이 곡은 지금 이 순간을 즐겨라 라는 뜻인데 오늘 이제 청년의 날인 만큼 여러분들의 날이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오늘 이 마지막 무대까지 꼭 같이 즐겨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저희 한번 이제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Let's go!
근데 저희 가기 전에 함성 한번 바꿔 할 수 있을까요, 혹시?
아, 네.
여러분 들을 수 있을까요? 여러분들 힘을 주세요!
좋아 좋아.
아, 너무 감사합니다. 마지막 곡까지 힘낼 수 있겠네요.
진짜 최고. 와, 오케이. 난 이 힘을 받아서 여러분들께 에너지를 전달 드려볼게요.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그만야.
오케이, 준비해볼까?